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으려고 한다면 이 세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세대의 사상적 흐름이 어떤지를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이십 세기의 모더니즘을 부인하고 절대 진리를 거부하고 보편적인 가치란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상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자신이 진리라고 말을 합니다. 이성과 진보 중심의 사고에 대해서 반발하면서 일어난 사상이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러면 이런 사상이 왜 생겨났을까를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요. 그 원인은 중세 카톨릭이 타락하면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중세 카톨릭은 권력과 돈을 붙잡으면서 타락하게 됐습니다. 더 많은 돈과 더 많은 권력을 가지기 위해서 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돈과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종교 권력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전쟁도 일으키고 사람들로 하여금 교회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각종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마녀 사냥을 했고 거대한 성당을 짓기 위해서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이 모든 것을 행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종교 기득권자들이 그렇게 행했던 것이죠. 무엇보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자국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죠. 그렇다고 해서 종교 지도자들이 성경을 가르쳤느냐? 그러지도 않았습니다. 성경을 종교 권력화해서 자신들만 성경을 읽을 수 있고 자신들만 성경을 가지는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가르쳤던 것이죠. 이런 와중에 사람들이 우리가 고전을 읽자라는 르네상스 운동이 시작이 됐는데요. 이 영향을 받은 두 그룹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종교개혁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원어로 읽고 또 성경을 자국의 언어로 번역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었죠. 또 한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신에 대해서 더 이상 기대할 것이 무엇이 있느냐, 인간의 이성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계몽주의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중세 카톨릭의 타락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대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종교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타락하면서 야, 저들이 믿는 저 하나님이 저런 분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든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이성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주장에 사람들이 동의하게 된 것입니다. 계몽주의 운동과 함께 과학이 발전되기 시작했는데 또 산업혁명을 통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고 과학이 발전하면서 전쟁 무기도 개발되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전쟁터에 가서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찔러야 죽일 수 있었는데 폭탄을 만들어내면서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이 사람들의 모든 생각이 바뀌게 됐습니다. 아니, 인간의 이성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줄 알았는데 그 인간의 이성으로 만들어낸 이 전쟁 무기, 이 폭탄을 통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인간의 이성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시작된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절대 진리는 없다. 내가 믿고 싶은 거 믿는 게 그게 진리지라고 사람들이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도 전도하러 나가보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내가 믿고 싶은 거 믿을 테니까 당신은 당신이 믿는 거나 잘 믿으라고. 그러니까 전도하지 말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이 시대에도 여러 철학 사조들이 있는데 이성이 무너지고 내가 믿고 싶은 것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 사회나 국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회나 국가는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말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들여다보면 이런 모습이 어디로부터 시작됐습니까? 성경은 아담과 하와가 탐욕을 쫓아 살아간 것 때문에 이 모든 문제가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대적하고 스스로 자신들이 구원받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어. 우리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하며 살아왔다는 것이죠. 여전히 인간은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열심히 노력하면 우리가 구원의 길을 열 수 있다고 여전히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에 불을 지른 사상이 바로 진화론입니다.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을 보면 진화론은 하나의 가설임에도 불구하고 진화론을 가설로 믿는 것이 아니라 종교의 믿음으로 믿는 사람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이 진화론 때문에 생겨난 여러 가지 사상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공산주의 이론입니다. 또한 그 중에 하나가 제국주의 시대에 힘이 약한 나라를 약탈하는 사상적인 도구로도 삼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한국 사회에 보면 많은 지식인들이 이 진화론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 진화론의 부작용이 얼마나 심각한지도 자신들이 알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야, 인간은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 인간은 죄인이 아니야. 이 사람들은 인간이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을 부인하죠. 인간은 끊임없이 발전할 수 있고 인간은 끊임없이 긍정받아야 돼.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은 단순히 가설을 믿는 것이 아니라 종교의 신념으로 믿는 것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중세 카톨릭의 타락 때문에 여기까지 흘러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더 거슬러 올라가자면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고 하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릴 권한까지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탐욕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 그것이 바로 오늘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인간의 탐욕 때문에 이렇게 이루어졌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또한 인간의 탐욕을 드러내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탐욕을 먹음직하기도 하고 보암직하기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으로 포장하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인간의 탐욕으로 보이지 않지만 사실 그 안에는 인간의 탐욕이 자리 잡고 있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하며 바벨탑을 쌓아서 하늘에 우리의 이름을 내자고 말하는 그 사람들과 같이 오늘도 똑같은 사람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 안에는 감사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 안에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포장된 이 세대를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너무나 아름답게 너무나 보기 좋게 포장되어 있어서 우리가 그 안에 탐욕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처음엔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대를 분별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세대를 분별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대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한 인간은 어떤 존재이고 왜 타락했는지, 이 타락한 인간을 하나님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그 언약을 하신 이유는 무엇인지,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삶을 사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제대로 알아야 이 세대가 어떤 세대인지를 알게 되고 이 세대의 방향이 어떤 방향인지를 알게 되어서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며 이 세대를 분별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저도 제대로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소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말씀이 거짓 복음인지 아니면 참 복음인지는 분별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손에서 성경을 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먼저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 가운데 말씀해 주십시오. 억지로 강요해서가 아니라 목사님이 성경 읽어라 읽어라 해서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들어라 들어라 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이 시대를 이 세대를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히 채워달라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이 세대를 분별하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달라고 하는 그 자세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입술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전해야 합니다. 전하고 가르치려고 하면 내가 알지 못하면 어떻게 가르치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많은 지식을 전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가운데 말씀하시는 오늘 말씀하시는 그 한마디 말씀을 내 삶을 통해서 살아낸다면 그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이렇게 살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을 말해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는 이 말씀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목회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일들은 어려운 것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이 말씀이 어려운 것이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대 정말 복잡합니다. 많은 사상과 많은 생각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그 말씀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펴서 읽을 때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거기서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살아낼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이 시대의 절대 진리를 부인하는 사람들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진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맡겨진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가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저 깊은 곳에서 평안함을 통해서 일어나는 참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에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